안녕하세요. 저는 성수동을 거점으로 활동 중인 아우트로의 전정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구 브랜드 애프터미니츠를 개진하고 있는 방준현이라고 합니다. 이번 페어에 참가하면서 잡은 컨셉은 전통의 가구화입니다. 현대에 들어서 전통이 일상에서 많이 멀어져 있었어요. 전통을 느끼기 위해선 박물관에 가는 등 일상에서 벗어난 노력을 해야 했죠. 저는 이것이 전통이 점차 사라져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전통을 조금 가까이 느끼기 위해서 우리 일상에서 피부를 맞대고 공존하는 가구로 재해석하고 싶었습니다. 직간접적인 표현으로 전통을 가구로 재탄생시킬 수 있다면 비로소 멀지 않은 곳에서 가구를 감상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장면들이 스쳐 지나가는데 작가님의 디자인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 제작 공정상에 제가 평소에 시도하지 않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부분들을 같이 스터디하면서 현실적으로 구현시키고 그거를 이제 표현해내는 과정에서 서로 되게 만족도가 높았던 부분이 좋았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가구를 디자인할 때 특별히 전통에서 영감을 많이 얻습니다. 이번에 출품하게 된 가구 역시 익선관이라는 전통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디자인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전통을 통해서 가구를 많이 디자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총 4분의 작가와 협업을 진행했는데 그 진행하면서 기존에 제가 저 혼자만의 어떤 작업 스타일을 꾸준히 이어왔다면 새로운 그 작가분들과 새로운 프로세스를 경험하고 그 안에서 이제 저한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취할 수 있었고 새로운 시도에 대한 두려움 같은 부분도 이제 틀을 많이 깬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이번에 출품하게 된 가구들을 필두로 저의 가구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에 포함된 전통도 많이 알리고 싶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해외로 진출을 하는 꿈도 가지고 있습니다. 해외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전통을 알릴 수 있는 가구를 보여주고 많이 알릴 수 있다면 굉장히 뿌듯할 것 같습니다.